지금부터 시간의 지도를 천이백여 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서기 칠백오십일 년 중앙아시아 탈라스 강 유역. 당 제국의 서방 원정군과 막 부상하던 아바스 세력의 야전군이 맞붙습니다. 이 전투는 흔히 동서 문명의 충돌로 기억되지만 군사사적으로 더 날카로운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왜 당군은 그 먼 서쪽에서 이길 수 없었는가? 먼저 전쟁의 출발점부터 보죠. 탈라스는 갑자기 터진 전투가 아닙니다. 전투 직전 오늘날의 타슈켄트 일대를 둘러싼 분쟁에 당군이 개입했고 그 과정에서 현지 권력과의 관계가 급격히 틀어집니다. 특히 샤시 지배자 포로화 및 처형으로 이어진 사건은 전투 이전 단계에서 이미 당군의 작전 환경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전쟁은 늘 칼끝이 맞닿기 훨씬 전부터 시작된다는 전형적인 사례죠. 이제 작전 지형을 보겠습니다. 당군이 싸운 곳은 장안이나 하북평야가 아니라 파미르와 텐산을 끼고 있는 중앙아시아의 끝자락입니다. 이 말은 곧 당군의 강점이었던 국가 총력 기반의 장기전이 아니라 장거리 원정의 고전적 약점 보급, 증원, 정보, 그리고 연합 유지가 승패를 좌우하는 무대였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아바스 측은 훨씬 유리한 조건을 가졌습니다. 전장과 더 가까운 배후에서 병력과 물자를 끌어올 수 있었고 무엇보다 그 지역의 전쟁 방식, 기동력 높은 기마전, 연합 부족 전력의 운용에 익숙했습니다. 전투는 단순히 강한 군대와 강한 군대가 아니라 전장을 홈그라운드로 만드는 쪽이 누구인가의 싸움이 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변수, 바로 튀르크계 카를루크가 등장합니다. 통념적으로는 당군에 붙어있던 카를루크가 전투 중 배신해 후방을 찔렀다는 서사가 유명하죠. 실제로 일부 전승은 전투가 여러 날 지속되다가 특정 시점에 전선이 뒤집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군사사에서 중요한 건 드라마보다 구조입니다. 이 대목은 사료가 엇갈립니다. 중국 이슬람권 기록이 서로 다르고 현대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정말 전투 도중 변절이었는지 혹은 처음부터 반당 연합의 일부였는지를 두고 논쟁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당군은 연합 전력의 신뢰와 통제를 야전에서 끝까지 붙잡지 못했고 그 순간 전술적 포위가 작전적 붕괴로 번졌다는 것. 그럼 전투는 어떤 양상으로 흘렀을까요? 당군은 서역에서 강력한 지휘관으로 명성이 높았던 고선지가 이끌었고 전투의 막판에는 이사의 같은 장수들이 퇴로를 열며 잔존 병력을 수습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패배 그 자체보다 더 치명적이었던 건 그 다음 장면입니다. 원정군의 후퇴는 언제나 위험합니다. 특히 산맥과 협곡을 넘어야 하는 철수는 전투보다 더 많은 병력을 잃기도 합니다. 일부 전승에서는 당군이 텐산 방면으로 물러나는 과정에서 옛 동맹이 등을 돌리는 공격을 받았고 최종적으로 극히 일부만이 살아 돌아갔다고 전합니다. 숫자는 과장 가능성이 크지만 철수 과정에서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졌다는 구조 자체는 충분히 군사적으로 설득력이 있습니다. 탈라스 전투는 전술 한 장면의 패배가 아니라 원정전에서 흔히 벌어지는 세 개의 균열이 한꺼번에 터진 사례로 읽힙니다. 첫째, 작전 중심의 한계입니다. 전장이 멀수록 승리 조건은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긴 뒤에도 버틸 것으로 바뀝니다. 당군은 이미 최서단에서 싸웠고 그 자체가 상대에게 시간과 거리라는 무기를 쥐어줬습니다. 둘째, 연합전의 취약성입니다. 연합군은 병력이 늘어나는 대신 지휘 통제와 충성의 문제가 따라옵니다.
카를루크 변수가 실제로 배신이었든 원래 적이었든 결과적으로 당군은 전장 한복판에서 내 편의 경계선이 무너지는 사태를 맞았습니다. 셋째, 전투 이후 단계 철수전의 실패입니다. 원정군에게 패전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퇴로가 끊기거나 후방이 적으로 바뀌거나 산악 통로에서 기동이 막히면 패배는 소멸로 바뀝니다. 탈라스는 그 전형을 보여줍니다. 탈라스 전투는 당이 약해서 진 전투가 아닙니다. 당은 그 시기에도 세계 최정상급 군사행정 역량을 가진 제국이었습니다. 문제는 전장의 규칙이었습니다. 중앙아시아 원정전의 규칙, 즉 거리, 보급, 연합, 철수라는 네 개의 칼날이 한 방향으로 돌아섰을 때 제국의 강점은 오히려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칠백오십일 년 탈라스. 그날의 패배는 한 번의 전투로 끝났지만 서쪽 끝에서 더 이상 버티기 어려워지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군사사에서는 바로 그 흐름이 진짜 승패입니다. 감사합니다.